안녕, 매일이에요. 오늘은 예쁜 아기 곰으로 동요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왼손은 낮은 음자리표 가운데보다 내려간 도를 찾으세요. 검은 고마 두 개 아래 도. 오른손은 가운도가 아니에요. 첫 계이름이 도긴 하지만 가운도가 아니고 올라가서 여기 있는 도를 칠 거예요. 3번 손가락으로. 오른손을 살펴보면 도레, 미, 도, 솔로 와요. 그 다음 계이름 보면요. 레, 레, 미, 파, 레 그대로 다시 솔로 돌아와요. 보통 많은 아이들이 레, 미, 파, 레 하고 솔을 엄지가 따라가 버려서 솔자리를 찾을 때 좀 시간이 걸려요. 그래서 요거를 알고 가면 좋죠. 솔이 한 번 더 있을 거니까 레, 미, 파, 레 해도 솔은 기다려라. 자, 얘는 오른손이 왔다 갔다 하는 게 굉장히 많아서 천천히 잘 보고 치셔야 돼요. 자, 한번 양손으로 해볼게요. 하나, 둘, 도, 레, 미, 도, 솔. 왼손 시로 바뀔 거예요. 오른손 레. 다시 솔로 온다고 했죠? 왼손은 그대로 시솔. 또 오른손 벌려서 미. 왼손 솔 없어요. 파 골라 손가락을 벌려줘야 돼. 이렇게. 그 다음 차례대가 솔. 이렇게. 또 아랫줄 미, 도, 솔. 레를 3번으로 아까 갔잖아요. 2번으로 가요. 더 벌려줘야 돼. 왼손 시. 그 다음 계이름 파예요. 파, 라, 왼손 놀라. 라, 도. 1번이 점프해서 시로 내려갑니다. 왼손도 시로. 솔, 그대로 시. 천천히 이어서 노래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.
자, 예쁜 아기곰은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, 여러분. 다음 곡으로 만나요.